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웅진씽크빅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095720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2021년 6월 29일 오후 2시 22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참 웅진씽크빅을 보면 제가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사업은 잘 진행되고 있고 이렇게 실적 기대감도 있는 그런 종목인데 윤석열 관련주로 이제 편입이 돼갖고 윤석열에 따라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이죠. 참 오늘 뭐 재료 소멸로 인해 갖고 하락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이견이 없었으나 조금 슈팅이 좀 덜 나온 것 같아요. 좀 매물대 저항으로 인해 갖고 조금 더 나올 수 있었는데 여기서 좀 저항을 받았단 말이죠. 그것 조금 안타까운 측면이 있겠습니다. 없지 않아. 자, 그래서 오늘 뭐 좀 프로그램 매도세가 좀 많이 한 12만 주 정도 나오고 있는데, 근데 이게 저는 뭐 웅진씽크빅의 끝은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물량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지금 물량은 외국인들 물량이 엄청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끝이 아닌 것 같고, 후장에 뭐 프로그램 매도세가 뭐 더 나올 수는 있겠죠. 하지만서도 참 이게 웅진씽크빅의 끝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가 지금 가격대가 이제 4,050원이에요. 4,050원 가격대인데 여기를 이제 지켜줄지, 그래서 이제 4,060원, 4,050원, 4,000, 오늘 저가도 4,060원 정도. 그래서 4,060, 50원만 이탈 안 한다라고 하면 향후 또 반등 가능성은 저는 좀 높게 보고요. 자, 그래서 지금 물량들은 많이 들어와 있어요. 외국인들의. 결국은 다시 올릴 건데 조금 이제 재료 소멸적인, 단기 재료 소멸적인 관점으로 지금 뭐 윤석열 관련주들이 뭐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애니 능률 뭐 이런 것.
이런 거 좀 많이 빠지네요. 많이 빠지기 때문에 일단 실적 기대감이 있는 웅진씽크빅의 하락은 조금 어느 정도 하락의 폭에 있어서는 좀 제한이 있다. 웅진 이런 것도 하락이 크게 나오고 있네요. 여기도 이제 지지라인이 2,975원 정도. 그래서 이게 생각보다 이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파급력은 그렇게 주가로는 많이 나오지가 않았다. 하지만서도 이제 정권 교체 확실히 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는 보였고요. 향후 어떤 이제 국민의힘과 어떤 움직임에 따라서 조금 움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결국은 오늘은 단기 재료 소멸로 빠지긴 했습니다만 향후 상승 가능성이 저는 높게 보여집니다. 사실 정치 테마주 같은 경우는 좀 여러 가지 관점이 있겠지만 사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정치 테마주에 있어서 이건 어디까지나 제 사견인데 이제는 조금 학연, 혈연, 지연 요런 거에 대한 그런 관련주보다도 약간 정책 관련주가 저는 오히려 좀 더 괜찮지 않나 그런 생각 좀 듭니다. 웅진씽크빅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 하는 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저는 근데 웅진씽크빅 본연의 어떤 그 실력으로도 저는 주가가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이게 너무 그런 쪽으로 이제 엮이다 보니까 조금 아쉽습니다. 물론 그런 테마로 잘 엮여서 갔을 때도 있지만 또 많이 빠지기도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웅진씽크빅에 있어서는 조금 저는 조금 별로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좀 실적 기대감으로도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래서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들어와 있는 물량은 많습니다. 외국인의. 오늘 후장이 확 빠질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4,050원을 지켜주는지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4,050원. 만약에 이탈한다라고 하면 여기 3,995원이랑 여기랑 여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안 갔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지금은 아직까지는 웅진씽크빅은 좀 뭐 큰 맥락으로 봤을 때는 요런 좀 거대 박스권을 좀 이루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는 좀 강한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이제 대선이 본격화되고 되기 시작하면 여기는 뭐 다 돌파할 겁니다. 돌파할 건데, 왜냐하면 이제 정치 테마주, 특히 이제 대선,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는 그 전해에 이제 엄청난 상승세를 줍니다. 관련주들이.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난 이제 대선 때 이제 문재인 뭐 정치 테마주 뭐 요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줬습니다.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향후 좀 중장기적으로 보면 아직 웅진씽크빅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단기적으로는 조금 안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 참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지라인 체크해 놓은 거 잘 확인하시고요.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2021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고, 추가적으로 카톡 친구 추가 요걸 통해서 또 무료 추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는데 절차대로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테마주 검색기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요것도 다운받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고하시고요. 많은 다운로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